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등식이 된다. 자, 이거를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x는 0보다 큰가 작은가 이런 경우도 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한다고 하는데 첫 번째 보이는 것은 부분적분의 형태죠. 미분의 대상과 적분의 대상으로 부분적분을 하게 되면은 tft 0에서 x까지죠. 0에서 x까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정적분을 하게 됩니다. 정적분을 하게 되고 이것이 이제 어떻게 되는가는 일단 냅두고요. xfx가 되고 그 다음에 0에서 x까지 정적분이 되는데 이걸 안으로 어떻게 넣을까? 적분 변수는 t죠. 상관이 없습니다. 구간 길이가 딱 x죠. 그러니까 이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죠? 구간 길이가 x니까. 이 함수와 지금 문제를 보면 이 함수의 절대값을 씌운 것이 같다. 같다는 얘기예요. 만약에 x가 0보다 큰 경우에는 x가 0보다 큰 경우에는 항상 이게 플러스라는 얘기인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x가 주어질 겁니다. X가 주어졌으면 그 x까지를 divide 하게 되죠. divide 된 t들이 대입되는 건데 divide 된 t들이 대입됐을 때는 종착점에서의 함수값보다 크지 않으니까 절대값을 씌워도 바뀌지 않는 거죠. 이 얘기는 종착점에서 항상 크다. 다른 말로 이 함수는 계속 증가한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함수는 증가한다. 그러나 이 x가 무조건 0보다 크다는 보장은 없는 거죠. 0의 왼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0의 왼쪽에 있고 그런 x가 주어지면 그 사이가 divide 되는 거잖아요. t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등식이 성립한다는 건, 자, 일단 수식부터 바꿉시다. 항상 작은 데서 큰 데로 적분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매기고 순서를 바꿔요. 순서를 이렇게 바꿔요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매기고 순서를 바꿉니다. 뭐 어차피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이었으니 이건 없애줘 버리고 이렇게 수식으로 표현을 해줬는데 여전히 절대값을 취했어도 fx가 크다는 얘기는 출발점에서의 함수값이 가장 크다는 얘기고, 그러려면 0까지 갈 때 출발점에서 함수값이 가장 크려면 함수가 감소했었어야 된다. 정리해보면 x가 음수라면 함수는 감소하고 x가 0보다 크다면 함수는 증가한다. 이 얘기는 0에서 함수의 증감 상태가 바뀐다. 0에서 극소값이다. 이런 뜻이죠. 바로 0에서 극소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. 0에서 극소값이다. 그럼 미분계수가 0이 돼야 되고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으니 곱셈 미분을 적용하게 되면, 자, 얘가 미분됐을 땐 x세제곱 ax b가 있고요. 그 다음 얘가 미분될 때 3x제곱과 a가 추가되는 거죠. 이 함수가 이 도함수가 0에서 0이라는 얘기는 a 플러스 b는 없다는 얘기입니다. 0이라는 얘기예요. 그럼 이제 이게 이제 도함수의 부호 변화를 결정할 텐데 여기서는 부호 변화가 생기면 안 되겠다. 묶은 거예요. 여긴 부호 변화 생기고. 그러려면 이차함수가 부호 변화 생기지 않으려면 판별식이 0이어야 되고, 그럼 A값 부호가 나왔고요. B는 마이너스 A였으니 A제곱 B제곱은 2A제곱이다. 아, 그러면 얘를 제곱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구나.